관세법 1조는 관세법의 목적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법의 목적을 살펴보면 이 법은 관세의 부과와 징수 및 수출입 물품의 통관을 적정하게 하고 관세 수입을 확보함으로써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자, 우리가 이렇게 법 1조가 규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최소한 우리가 관세법을 공부할 때 이 법 1조 정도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됩니다. 특히 관세사 시험 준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관세법 조항을 거의 다 암기를 하시는 게 맞고요. 우리가 무역영어라든지 무역 관련 자격증, 국제무역사 이런 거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도 법 1조 정도는 우리가 법을 공부하는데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이에요. 그 대무역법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무역과 관련되는 법뿐만 아니고 최소한 각 법에 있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또는 수험생 또는 실무자 입장에서는 해당되어지는 직무와 관련되어진 부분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법규 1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관세법을 보면은 관세의 부과와 징수, 그 다음에 수출입 물품의 통관을 적정하게 하고, 그 다음에 관세 수입을 확보함으로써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그래서 목적을 크게 4개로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목적, 우리가 궁극적 목적이라고 그러죠. 궁극적 목적. 자, 여기에 보시면 으로서라는 표현이죠. 으로서. 자, 우리가 국어에서 보면 수단으로서 우리가 의미하는 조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1번, 2번, 3번을 수단으로 해서 결국 추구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걸 목적으로 한다. 따라서 이 네 가지 중에서 결국 이 관세법이 추구하고자 하는 주 목적, 제일 중요한 근원적인 목적은 바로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거죠. 이렇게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수단으로서의 소목적이 필요한데, 이 수단으로서의 소목적이 관세의 부과 징수, 수출물품의 통관 적정, 그 다음에 관세 수입 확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법의 목적은 법에서 가장 중요한 근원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세법 전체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목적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관세법은 관세의 부과하고 징수하고 관련되는 규정, 그 다음에 수출입 물품의 통관을 적정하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규정, 그리고 국가가 관세 수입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리고 납세자는 이 관세 수입과 관련된 부분에서 어떤 의무가 있는지 이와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관세율 정책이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관세 제도라는 거, 자, 요게 보완적으로 첨가가 되어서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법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관세법 안에 보면은 관세의 부과, 징수와 관련된 내용, 수출물 통관 적정, 그 다음에 관세 수입 확보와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관세율 정책하고 관세 제도하고 관련되어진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관세율 정책의 가장 대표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는 분도 있어요. 우리나라 탄력관세 제도를 비롯해서 뭐 여러 가지 협정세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여기 관세율 정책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보세제도라든지, 그 다음에 감면제도라든지, 그 다음에 환급제도라든지, 그 다음에 분할납부제도라든지 이런 내용들도 앞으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관세법 안에 이 관세 제도와 관련되어진 내용들도 다 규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법을 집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근원이 있어야겠죠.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전부 다 관세법에 규정되어 있고, 이 모든 것들을 다 통틀어서 수행함으로써 결국 이 수단으로서 목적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게 되면 결국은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를 할 수가 있다. 자, 이게 관세법에 있어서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이 용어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부과하고 징수와 관련되는 거. 부과는 조세법상 채권 채무관계가 형성되어지는 거. 우리가 이것을 부과라고 부릅니다. 즉 부과가 되면은 조세 채권자, 조세 채무자가 생기게 되죠. 그리고 채권자하고 채무자가 생기게 되면 채권자는 채무자로부터 당연히 세금을 받을 수 있는 권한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조세 채권자, 즉 국가가 조세 채무자인 그 납세 의무는 우리나라는 현재 관세와 관련돼서 수입업자가 관세를 납부하게 되죠. 그래서 국가가 수입업자에게 세금을 걷어들이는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징수라고 불러요. 이거는 조세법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부과는 조세법상 채권 채무관계를 확정하는 것이고, 채권 채무관계가 확정되고 되면 채권자하고 채무자가 생기게 됩니다. 그럼 채권자는 채무자로부터 돈을 받을 권한을 행사할 수 있어요. 이 권한을 우리가 징수라고 부르죠. 그래서 앞으로 관세법 규정을 보시게 되면 어떤 법조문은 부과한다가 나와 있고, 어떤 법조문은 징수한다 나와 있고, 어떤 법조문은 부과징수한다 나와 있어요. 의미가 다 달라요. 부과한다라고 나와 있을 경우에는 징수권이 발동아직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징수한다라고 나와 있으면 이미 부과권이 발동이 되었기 때문에 징수라는 게 생길 수 있죠. 즉 조세법상 채권 채무관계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채권자가 채무자로부터 돈을 받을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징수한다라는 규정이 나오게 되면 이미 부과권은 발동이 되었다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법조문을 읽을 때도 이런 용어들 글자 한 개 한 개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두리뭉실하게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용어가 있을 경우에는 그게 의미하는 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다 생각하면서 우리가 읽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정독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특히 관세사 시험 준비를 하시는 학생들은 최소한 관세법 전체를 10번 정도는 정독하고 시험장에 가셔야 돼요. 그 정도 안 된다면 시험 치러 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무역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법조문 최소한 한 번은 정독을 하시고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해를 하신 상태에서 우리가 시험장에 들어가셔야 자격증을 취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수출입 물품의 통관을 적정하게 한다. 그래서 우리가 관세법이 통관법적 성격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헷갈려서는 안 되는 거, 우리가 수입 물품의 통관이 아니에요. 수입, 수출 다 나와 있어요. 수출입 물품이라는 거, 요거. 그래서 특히 시험 문제 같은데 객관식 같은 경우에는 수입 물품의 통관 이렇게 나와요. 틀렸어요. 수출도 있고 수입도 있어요. 수출입 물품의 통관을 적정하게 하고, 그 다음에 관세 수입을 확보함으로써, 자, 재정법이죠. 재정법, 국가 재정 수입 확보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로 한 겁니다. 확보함으로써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만약에 국가가 관세 수입을 확보하고자 하는데 그 다음에 체납을 하는 사람이 생긴다든지 그 수출입 물품의 통관을 적정하게 하고자 하는데 이에 대해서 허위 신고를 한다든지 이랬을 경우에는 국가가 처벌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관세법은 형사법적 성격이 있어요. 그리고 이 관세와 관련되어지는 내용들도 국가가 행정권을 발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세법은 행정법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과하고 징수하고 관련되어지는 어떤 순서, 절차와 관련되죠. 그래서 절차법적 성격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관세는 국세 일부예요. 그래서 조세법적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세와 관련되어지는 것은 각 나라에서 우리가 무역 장벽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국제 간의 협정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운영되도록 우리가 전부 다 각 나라에서 협정에 가입을 해서 관세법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법은 국제법적 성격도 갖고 있어요. 국제법적 성격. 그래서 관세법의 국제법 성격과 관련되어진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원산지와 관련되어지는 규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각 나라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에 있어서 조약 협정에 있어서 세율상에 우리가 완화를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제도 협정, 정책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국제법적 성격의 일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식재산권과 관련되어지는 내용도 우리가 관세법의 일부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되어지는 것은 전부 다 관세법이 국제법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것은 보통 관세법하고 관련되어 1조에서 시험 문제 물을 때 이제 관세법 전체의 성격과 관련되는 것을 많이 시험 문제에서 묻게 됩니다. 그러게 되면 다음 조 관세법의 성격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하는데 보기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국제통일법적 성격이라고 나올 수 있어요. 국제법적 성격이 아니고 국제통일법적 성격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거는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국제통일법적 성격이 된다는 것은 전 세계 관세법이 언어만 다르고 다 똑같다는 내용이에요. 그거는 아니지요. 이거는 각 나라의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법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각 나라의 국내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으로 1조부터 마지막 조항까지 전 세계가 하나의 법조문으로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국제법적 성격은 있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국제통일법적 성격이 있다 라고 나오면은 그거는 틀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관세법 1조와 관련되어진 내용은 여러분들이 요 정도만 기억을 하고 있으면은 1조와 관련되어진 부분에 있어서 시험 문제는 다 방어하실 수가 있어요. 자, 최소한 우리가 개념들, 우리가 용어의 개념들, 여기 나오는 용어들 요거 기억하시고 그 1조 정도는 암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관세의 부과, 징수 및 수출물품의 통관을 적정하게 하고 관세 수입을 확보함으로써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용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수출입 물품의 통관이에요. 수출입 물품의 통관, 수입 물품의 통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수출 물품의 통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분명히 수출입 물품의 통관을 적정하게 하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각각 법 조문에 대해서 우리가 조항 한 개 한 개에 대해서 분석을 할 건데, 그 시간 관계상 너무 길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 부분 같은 경우에는 파트를 나누어서 설명을 하게 할 것입니다. 특히 2조 용어의 정의 같은 경우 용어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용어의 정의를 한 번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간간히 이렇게 동영상을 보시면서 확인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 용어 한 개 한 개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 설명이 좀 길 경우에는 파트를 2로 나누어서 두 가지 이제 1부, 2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그 짜투리 시간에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세법 1조 이번 시간에 했던 내용입니다. 암기 잘하세요. 관세의 부과, 징수 및 수출 물품의 통관을 적정하게 하고 관세 수입을 확보함으로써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할 목적을 한다. 이 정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제2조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